안녕하세요, 마리나예요. 제가 오늘은 또다시 우크라이나 가수 소개할게요. 이분 가수는 요즘은 완전 유명한 가수예요. 아, 이름은 Jerry Heil. 그리고 오늘은 음, 새로 나오는 뮤직비디오를, 빌나 카사라는 뮤직비디오를 저와 함께 봅시다. 이 노래는 완전 유명해요. 좋은데. 아, 할머니. 아, 가사는 너무 재밌어요. 근데 <laughs> 한국어로 번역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재밌어요. 아, 다이어트 중이구나. 오버사이즈. 인정. 다이어트 중 완전 그렇게 힘들어요. 어, 귀여워. 아, 완전 뭔가 아, 뮤직비디오는 <laughs> 재밌어요. 약간 뭔가 미국 스타일 같다? 여기 특히 또 색깔, 비트, 노래, 아이디어도 재밌어요.
아, 좋은데? 요즘 완전 좋은 노래 많이 나왔어서 좋은데요? 네, 우크라이나 노래 많이 많이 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다음 영상에 봅시다. 안녕.